당신은 아내를 제대로 위로하지 못했어요. 아내를 만져본 적 있나요? 손끝으로 살짝만 스쳐도 저는 진심으로 마음을 전하려고 노력했다고 생각해요. 많지 않죠. 대부분 중년 남성들은 이 질문에서 멈춥니다. 괜찮을까요? 이상해 보일까요? 이 나이쯤 되면 이런 걸 시도해봐도 좋아요. 해도 될까요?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지금 하지 않으면 너무 늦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내의 몸은 계속 변하고 있고 그녀도 마찬가지예요. 마음도 변해요. 너무 늦기 전에 꼭 알아야 할 것들이 있어요. 그것은 그녀의 건강과 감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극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솔직히 말해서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될 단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바로 그녀가 다시 당신을 갈망하게 만드는 방법 때문입니다. 아직 희망이 있기 때문이죠. 그건 당신, 당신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많은 중년과 노년층 분들을 만났어요. 진료실에서 많은 여성들을 만났고요. 그들 중 많은 분들이 처음에는 망설이다가 결국 용기를 내어 저에게 진짜 감정을 이야기해 주셨어요. 선생님, 이 얘기 좀 해도 될까요? 모르겠어요. 지금 생각하면 부끄럽고 잘 못해요. 모르겠다고 말하죠. 그때 저는 알게 되었어요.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몸과 감정이 길을 잃고 방황하는 진실이라는 걸요. 내 몸은 깨끗한가? 냄새가 나진 않는가? 그럴까? 이런 행동이 내 나이에 맞는 걸까? 그럴까? 아니면 지금 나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걸까? 막연하고 두려운 생각이에요. 오늘은 그런 걱정들을 함께 편안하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가 최대한 해결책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본다면 스스로를 잘 돌보고 건강을 챙기시길 바랍니다. 위생에 관해 이 방법을 모두 알려드릴게요. 이 이야기에 감동했다면 짧은 댓글이라도 좋으니 동의해 주시면 좋겠어요. 함께 참여해 주세요. 다른 생각이 있으면 주저하지 말고 알려주세요. 진심 어린 대화가 부부를 더 가깝게 만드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좋은 시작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진지하게 시작해 볼까요? 먼저 질문 하나 드리고 싶어요.
정말 민감한 부위를 사랑하는 게 어떤 문제인가요? 시도해 볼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 많은 남성들이 이 질문 앞에서 멈춰서요. 저도 망설였고요. 아마 부끄럽고 두렵고 뭔가 잘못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릴까봐 걱정되기도 했죠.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명확합니다. 네, 맞아요. 시도해 볼 가치가 있습니다. 다만 올바른 방법과 올바른 마음가짐, 그리고 철저한 위생관리가 동반되어야 해요. 맞아요. 여성의 민감한 부위를 만지는 건 단순한 신체적 접촉이 아닙니다. 그것은 감정적 연결이며 심리적 신뢰이고 결국은 부부관계의 질을 높이는 과정이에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하지만 많은 남성들이 이 문제에 대해 여전히 망설이고 있어요. 정보가 부족하고 막연한 상상에만 의존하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중년 이후 부부가 어떻게 더 친밀하고 깊게 연결될 수 있는지 아주 솔직하고 구체적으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정말 연결이 가능한지, 그 핵심은 무엇인지, 감정적 행동이 의미하는 바를요, 꼭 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하고 싶어요. 특히 여성의 반응, 그것은 단순한 자극이지만 도구가 아니에요. 감각신경과 심리적 요소가 많습니다. 민감함이 서로 얽혀 있고 무엇보다 그녀는 자존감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것은 별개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접근 방식이 매우 섬세해야 합니다. 진지해야 해요. 시작하기 전에 준비할 것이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바로 청결과 준비입니다. 평범한 한 해가 지나면 면역력과 피부 재생 능력이 점차 떨어지고 외부 자극에 대한 방어력도 약해집니다. 여성의 민감한 점막과 연약한 피부는 매우 민감하고 쉽게 손상되는 조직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질 주변 부위는 체온과 습도에 매우 민감합니다. 이 구조는 박테리아가 쉽게 번식할 수 있도록 유지됩니다. 이것이 자연스러운 환경입니다. 그래서 접촉 전의 위생관리는 매우 중요합니다. 꼭 필요한 제품 중 하나입니다. 손톱은 짧고 매끄럽게 다듬어야 합니다. 정리도 해야 해요. 손톱 밑에는 대장균과 헬리코박터 파일로리 같은 흔한 세균들이 숨어 있습니다. 여성은 Streptococcus pneumoniae와 Streptococcus pyogenes 같은 박테리아로 인해 요도염이나 방광염에 걸릴 수 있는데 이것이 주요 원인입니다. 특히 손톱 끝이 들떠 있거나 거칠 경우 여성 자궁 점막에 상처나 찢어짐이 있을 때 박테리아 감염 위험이 있습니다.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손톱은 짧게 자르고 손톱줄로 매끄럽게 다듬어야 합니다. 손톱 주변의 털도 정리해야 합니다. 손톱도 깔끔하게 정돈해야 합니다. 두 번째 손 씻기 때는 물만 사용해도 되지만 의학적으로는 완전한 세척이 아닙니다. 육 단계 손 씻기 방법을 권장하며 최소 삼십 초 동안 손바닥, 손등, 손가락 사이, 엄지손가락을 꼼꼼히 씻어야 합니다. 손톱 밑과 손목도 포함됩니다. 이 부위들을 깨끗이 닦고 사용되는 비누는 피에이치 오 점 오 정도의 약산성 제품이어야 합니다. 이것이 이상적인 제품입니다. 강한 향이나 항균 성분이 들어간 비누는 여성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런 제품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손을 씻은 후에는 부드러운 수건으로 물기를 제거해 피부 건조를 막아야 합니다. 가벼운 보습 크림을 발라주세요. 이때 사용하는 크림은 무향이며 알코올이 없어야 합니다. 자극 없고 끈적이지 않는 제품이 좋습니다. 보습력이 좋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피부끼리 닿을 때 마찰을 줄여주어 더 편안하게 느껴집니다. 그것이 저를 더 편안하게 만듭니다. 신체 접촉에 있어서는 시작하기 전에 그녀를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여성의 성적 흥분은 신체적인 면과 함께 심리적 안정이 더욱 중요하며 단순한 자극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의학적으로 여성의 성적 흥분 반응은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촉진됩니다. 이는 존중받는다는 신뢰감과 함께 편안한 감정과 혈액순환이 동반된다는 뜻입니다. 음부, 클리토리스, 질에 집중하면 주변 환경이 더 민감해집니다. 그녀의 숨결, 눈빛, 얼굴 표정, 어깨 긴장도 등을 주의 깊게 관찰하세요. 손끝이 닿기 전에 충분히 느껴야 합니다. 적절한 분위기를 만들어야 합니다. 접촉할 때는 손끝으로 피부를 살짝 스치며 서로 부드럽게 문질러 따뜻하게 만드세요. 이 단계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과정은 단순한 워밍업이 아니라 뇌에서 옥시토신이 분비되어 신뢰와 애정을 만듭니다. 이는 안정감을 높이는 신경생리학적 요소로 따뜻한 접촉 같은 반응입니다. 당신이 사랑받고 있다는 자신감이 생기고 이후의 모든 감각 경험이 풍부하고 감동적으로 느껴집니다. 여성의 질은 여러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부분은 감도와 반응이 다릅니다. 접촉하는 부분은 외부 보호막으로 역할극할 때 섬세한 자극을 느끼는 부분입니다.
내부에는 더 깊은 연결이 있습니다. 특히 민감한 신경들이 한 점에 집중되어 있어 감정적 연결과 반응을 만들어냅니다. 이 부분이 중요하지만 너무 민감해서 과도한 압력이나 반복 접촉은 불쾌감을 주고 심지어 두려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강도가 아니라 흐름입니다. 규칙적이고 부드러운 리듬으로 그녀의 신호를 존중하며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많은 여성은 처음 이런 식의 접촉에 망설임을 느낍니다. 부끄러움 때문이 아니라 문을 열고 진심을 보이는 것 같은 느낌 때문입니다. 그녀는 신뢰와 안심을 필요로 하니까요. 그런 분위기를 만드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그게 진짜 기술입니다. 여성과의 올바른 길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이것은 고정된 기술이나 공식이 아닙니다. 감정, 배려, 체온 같은 아주 섬세한 표현이 관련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언어입니다. 하지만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도록 네 가지 구체적인 방향을 제안하겠습니다. 조금만 제안해 볼게요. 처음 시작은 언제나 주변 환경에서부터 옵니다. 대화 없이 갑자기 질을 만지는 것은 그녀의 마음에 침입하는 것과 같습니다. 똑같아요. 하복부, 골반, 허벅지 안쪽처럼 그녀가 편안해할 수 있는 부분부터 시작하세요. 체온에 서서히 스며드는 접근법입니다. 마치 따뜻한 물이 옷을 통해 천천히 스며드는 것처럼 조심스럽고 부드럽게 진행하는 게 필요합니다. 리듬은 기본입니다. 여성이 편안함을 느끼는 순간 그녀의 몸은 자연스럽게 반응하고 열립니다. 두 번째는 손가락 끝이 아니라 손바닥과 손등을 사용하는 거예요. 넓은 면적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정말 좋아요. 날카로운 촉감은 민감한 피부에 아주 좋습니다. 신중함을 가져오고 때로는 긴장을 유발할 수 있죠. 반면에 손바닥의 넓은 접촉은 따뜻함과 안정적인 압력을 전달해 여성들이 정서적으로 위로받는 느낌을 줍니다. 마치 감싸 안기는 것처럼요. 효과가 있어요. 예를 들어 그녀가 부드럽게 내 허벅지를 감쌌어요. 멈춰서서 한번 해보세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체온은 차분하게 유지됩니다. 따뜻함이 점점 더 커져요. 세 번째, 리듬이 힘보다 더 중요합니다. 이건 정말 중요해요. 많은 남성들이 힘이나 빠른 움직임이 더 자극적이라고 생각하지만 저는 여성의 감각이 점점 더 깊어지고 있다고 봅니다.
그들은 상대의 호흡을 느끼고 그 리듬에 맞추어 반응해요. 손을 천천히 움직이세요. 파도가 밀려오는 것처럼 다가갔다가 물러나는 동작을 반복하세요. 이런 움직임이 그녀의 신경계를 이완시키고 자극하며 감정에 더 깊이 몰입할 수 있게 합니다. 중요한 건 단조롭지 않아야 한다는 거예요. 모든 게 똑같이 반복되면 안 됩니다. 네 번째, 감정은 때로 침묵이 필요합니다. 이것은 특정 행동이 아니라 그녀에게 전하는 짧지만 따뜻한 메시지입니다. 그 안정감은 손끝의 자극보다 훨씬 강력할 수 있어요. 괜찮아요? 기분이 어때요? 이건 단순한 허락을 구하는 말이 아닙니다. 저는 그녀를 완전히 존중합니다. 이건 신호이고 그 신호는 몸보다 마음에서 먼저 옵니다. 그것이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감정 속의 침묵은 오해를 낳을 수 있고 감정 속의 말은 신뢰를 통해 존재합니다. 그러니 그녀의 눈을 바라보며 부드럽게 물어보세요. 그냥 물어보는 것만으로도 둘 사이에 따뜻한 전기가 흐를 수 있습니다. 중년 이후 부부 관계에서 중요한 건 손끝의 자극보다 더 중요한 일을 완성하는 행동, 감정적 연결과 조용한 배려입니다. 그것이 훨씬 깊은 유대감을 만듭니다. 특히 여성이 나이가 들면서 몸이 점점 변하고 예전과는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더 적합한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해요. 때로는 이것이 신체적 행동보다 더 중요합니다. 당신은 얼마나 관심과 공감을 보여주었나요? 관계의 질은 그 관계를 얼마나 잘 구축했는지에 달렸습니다. 이것은 중요한 요소입니다. 전문가들은 이 시기에 친밀함을 유지하는 것이 감정과 신체의 흐름의 핵심이며 존중을 강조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단지 몸에 닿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더 나아가 상대방의 내면 본질을 살피는 것, 이것은 부드러운 접촉에서 올 수 있습니다. 과학적으로 말하자면 여성의 감각 반응은 신경계, 특히 자율신경계와 깊은 감정적 연관이 있습니다. 심리적으로 편안하고 안정감을 느끼면 몸은 자연스럽게 이완되어 따뜻한 접촉을 받아들일 준비가 됩니다. 이것이 효과를 가져옵니다. 반대로 준비가 안 되었거나 상황이 급하거나 압박이 심하면 감정적으로 위협을 느끼거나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진심 어린 배려와 안정감이 있다면 뇌의 동의에 기반한 부드러운 접촉은 긍정적인 자극과 따뜻한 유대감을 제공합니다. 안정감과 사랑의 감정까지 전하죠.
당신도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여드릴게요. 경기도 분당에 사는 육십사 세 남성 유지훈 씨 부부입니다. 유지훈 씨가 은퇴한 후 부부는 점점 대화를 하지 않게 되었습니다. 감정적 유대가 줄어드는 걸 느꼈고 그 거리를 좁히고 싶었죠. 그러던 중 우연히 촉각이 가장 오래 남는 감각이라는 다큐멘터리를 봤고 감정의 언어라는 용어를 들었어요. 그것을 실제로 적용해 보기로 했습니다. 매일 밤 잠들기 전에 조용히 손을 씻고 아내의 손을 잡았어요. 우리는 손을 잡고 대화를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쯤 지나자 아내가 내 손을 내밀자 놀라면서도 기꺼이 손바닥을 펼쳤어요. 나는 천천히 아내의 등을 쓰다듬기 시작했습니다. 손이 자연스럽게 아랫배, 골반, 허벅지 쪽으로 내려갔죠. 어느 날 아내가 수줍게 말했어요. 그렇게 해줘서 고마워요. 오랜만에 내 몸이 살아나는 느낌이에요. 그날부터 나는 서두르지 않았습니다. 중요한 건 속도가 아니라 진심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사례는 대전 유성구에 사는 육십일 세 여성 정은희 씨입니다. 그건 정씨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삼십오 년을 함께 살았지만 두 사람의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고 심지어 침대에 누워 등을 맞대고 잠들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친구의 소개로 부부치유 워크숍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곳에서 서로의 몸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고 여러 가지 법칙도 배웠습니다. 돌아와서 그녀는 남편에게 직접 말했습니다. 당신이 나를 만져줬으면 좋겠어요. 이전과는 달리 새 남편처럼요. 처음엔 어색했지만 그녀가 마음을 열자 남편은 누워서 천천히 그녀의 손을 잡았습니다. 허리 쪽으로 끌어당기며 조심스러웠죠. 반응이 시작되었습니다. 첫날은 조용히 등을 쓰다듬는 것으로 시작해서 둘째 날엔 허벅지까지 이어졌습니다. 두 번째, 세 번째 손길이 더해졌고 어젯밤 남편이 손을 움직일 때 그는 정신을 차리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입을 가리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 감정이 아직도 남아있었던 거죠. 당시 두 사람 다 울었고 서로를 꼭 안았습니다. 오랫동안 침묵 속에 숨겨져 있던 관계가 결국 말 한마디 없이 손끝부터 다시 시작된 겁니다. 맞아요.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사랑이 커진다고 흔히 생각하지만 사실은 점점 식어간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일 수 있습니다. 오래 함께한 부부일수록 대화를 더 많이 합니다. 당신 손길의 따뜻함, 눈빛 속의 관심, 작은 터치가 많은 걸 말해줍니다. 그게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지금 서로가 가장 필요하고 가장 쉬운 순간에 말이죠. 하지만 이 시기가 가장 놓치기 쉬운 때이기도 합니다. 좋은 신체 관리 습관도 필요합니다. 단순히 청결을 유지하는 것을 넘어 자신을 돌보는 것이죠. 이것도 사랑과 존중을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차분해야 합니다. 전달할 때 상대방은 말하지 않아도 깊이 느낄 수 있습니다. 감동할 수도 있고요. 이 주제는 민감할 수 있어 망설일 수도 있지만 용기 있는 대화가 관계를 정말 개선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부드럽고 따뜻해지죠. 오늘 이야기는 하루를 반영한 것 같습니다. 마음속에 떠오른 작은 생각의 빛과 같고 그 빛이 당신의 삶에 스며드는 거죠. 더 많은 길이 열리길 바랍니다. 아마도 이 영상이 그 시작이 될 수 있을 겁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다음번에는 더 진솔하게 따뜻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맞아요.